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생애에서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있죠. 첫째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입니다. 따라합시다. 십자가에서 죽으심. 예. 둘째는 따라할까요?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심. 네, 예수님의 생애에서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 첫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이고 다른 하나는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이 두 가지 때문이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어디서 죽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으로 죽이려고 했지만 불가능하게 되자 결국 로마의 정치범으로 몰아서 죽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서를 통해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로마 제국에 대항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부분에 관하여 함정을 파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은 상상할 수 없는 답변으로 위기를 극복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음흉한 질문을 합니다. 아주 음흉한 질문이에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아멘. 바리새인들의 이 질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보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자들을 보낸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은혜 받고 싶어서, 변화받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올무에 넣기 위해서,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보냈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악함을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누군가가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예수님은 전혀 당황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할까 하였던 자들이 이렇게 대답하죠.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예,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누구한테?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한마디를, 한마디가 모두를 놀랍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예수님의 생애에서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있다고 했죠? 먼저 예수님이 어디서 죽으신 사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삶을 평가하면서 우리와 근본적으로 다른 한 가지 사실을 조명하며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와 다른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존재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의 씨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만약 마리아가 요셉의 씨로 예수님을 잉태했다면 예수님도 뭐가 되는 거예요? 죄인이 되는 거죠. 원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셨기에 뭐가 없으시다고요? 죄가 없으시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외형적으로는 로마의 정치범으로 몰아서 십자가형으로 죽으셨지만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는 모든 죄에서 사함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 문제, 아무리 수고해도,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어디서 해결하셨다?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죠. 여러분, 사실 이 십자가가 뭐 하는 장소예요? 죄인들을 죽이는 장소예요. 발가벗겨가지고. 여러분, 사람을 십자가에 발가벗겨가지고 죽을 때까지 매달아 놓는다고 생각해봐요. 지나가는 사람마다 침뱉죠, 저주하죠. 그냥 칵 죽으면 괜찮은데 어떤 사람은 며칠을 갔대요. 며칠을. 그래 얼마나 모욕과 저주를 받겠습니까? 근데 그런 수치스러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랑은 뭐라고요? 십자가란 말이야. 왜? 그 십자가가 우리의 뭘 해결했으니까? 죄를 해결했으니까. 아멘이십니까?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예수님의 생애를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러나 예수님의 생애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은 전부가 아닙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예수님의 생애가 끝났다면 우리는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게 됐다는 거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죽는 이유는 수명이 다 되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죄 때문에. 그런데 사람은 죽음으로 인생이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사람은 죽음으로 인생이 끝나지 않습니다. 분명히 깨달으셔야 돼요. 분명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중요한 사실을 전합니다. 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아멘. 죽은 다음에 뭐가 있대요? 심판이 있다고요. 심판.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정해진 일입니다. 사람이 죽는 이유는 자기 수명이 다 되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죄의 삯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사람이 죽은 후에 뭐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이 심판을 피해갈 길이 사람에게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도 이 심판을 피해가지 못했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성철 스님, 법정 스님, 아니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심판을 피해가지 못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죽음이 두렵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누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생애에서 두 번째 중요한 사건이에요. 첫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고, 그죠? 네. 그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뭐라고요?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심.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 무덤에서 살아나시면 아래로 샥 내리면 더 좋을 텐데, 다음에 피피티 할 땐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를 생각할 때는 항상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성찬식에도 이 두 가지가 같이 가고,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도 십자가 신앙과 부활 신앙이 있듯이 항상 이 두 가지는 같이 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 보세요. 요한복음 이십 장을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일 절부터 십 절에 뭐가 나와요? 살아나신 예수님이 나와요. 그렇죠? 요한복음 이십 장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십일 절부터 십팔 절에 뭐가 나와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나와요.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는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나오죠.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에는요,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심하는 내용이 나와요. 일 절부터 십 절에 뭐라고요? 살아나신 예수님. 십일 절부터 십팔 절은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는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심하는 내용이에요. 계속해서 뭐가 나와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번 기록한 게 아니라, 그렇죠, 살아나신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 제자들, 또 도마, 계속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하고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을까? 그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새 무덤에 장사했어요. 그런데 읽어볼까요? 아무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부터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계속 부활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 도망갔기 때문에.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요. 일 절 보세요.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의 무덤은 뭘로 가렸어요? 돌문으로 가리었단 말이에요. 돌문으로. 짐승이 못 들어가게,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특별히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돌로 무덤을 닫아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됐다고요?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내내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반복해서 전하셨지만 어느 제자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야, 참 제자들 어지간하다. 아니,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을 강조했는데 아무도 안 믿었다고? 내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나는 믿었을 텐데. 여러분 표정은 그래요. 표정은. 그러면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강원도 말로 공갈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요 우리보다 더 훌륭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예수님하고 삼 년이 넘게 같이 먹고 자고 동거동락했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 믿었다? 아무도 안 믿었다. 오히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누워 계신 무덤을 찾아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에게 달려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알려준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찾아오죠. 베드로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요, 사도 요한은요 아주 중요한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어요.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하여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아무도 믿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참 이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구 절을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아직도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아멘. 막달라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그녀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려함이 아니었어요. 이런 걸 우리가 잘 캐치해야 된다고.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등이죠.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이유가 나와요. 읽어볼까요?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시신에 발라드리기 위함. 아멘이십니까? 왜 무덤을 찾아갔다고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려고? 예수님 시신에다가 뭐 발라드리려고? 향품 발라드리려고. 믿었다는 거야, 안 믿었다는 거야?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는 거야, 안 믿었다는 거야? 안 믿었다는 거야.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울면서 몸을 굽혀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마리아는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보았어요. 두 천사는 예수님이 시신이 있던 곳에 앉아 있었어요. 한 천사는 머리 쪽에, 다른 천사는 발 쪽에 있었어요. 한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에게 물었습니다. 여자여, 왜 울고 있어?
그러자 마리아가 대답하죠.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을 어디론가 가져갔는데 주님을 어디에 두었는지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죽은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있다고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 죽은 예수를 찾는 성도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찾고 있는 주님은요, 부활하신 주님이 아님을 명심해야 돼요. 그녀는 죽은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일 수 있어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사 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십니다. 말씀 읽어볼까요? 마리아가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아보자 거기 예수님께서 서 계셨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습니다. 아멘. 거기 누가 서 계셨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하셨다는 얘기예요? 부활하셨다는 얘기예요. 부활하셨. 예수님의 생에서 두 번째 중요한 사건이 뭐라고요? 부활하심이라고요. 첫 번째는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이고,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 신앙은 헛것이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 가운데 부활의 종교를 믿는 것은 우리 개신교 기독교밖에 없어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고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누굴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셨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인 것을 전혀 몰랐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동산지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당신이 그를 옮겨 놓았거든 어디에다 두었는지를 내게 말하라고 합니다. 내가 그를 모셔가겠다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죽은 예수님의 시체 가지고 와서 뭐 하겠어요? 썩은 냄새밖에 안 날 텐데. 죽은 시체 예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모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도 죽은 예수님을 섬기면 안 돼요. 이 천주교 같은 경우는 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을 매달아 놓잖아. 그래서 천주교는 늘 분위기가 우울해. 아니, 가보세요. 이 천주교 이래 믿는 분들 보면요, 표정이 어두워요. 그럴 수밖에 없지. 맨날 죽은 예수만 믿잖아.
그렇죠? 우리는요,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뻐요, 기뻐요. 왜 표정이 그런데 그래? 기뻐해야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막달라 마리아를 향하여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한번 예수님이 부르신다 생각하고 한번 해봅시다. 시작. 재진아. 또 재진아 하고 따라가는 사람. <laughs> 마리아야 하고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그러자 마리아는 예수님께 몸을 돌려 아람어로 라보니, 이 말은 선생이란 뜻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우셨던 무덤은 빈 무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십자가에다가 죽은 예수를 매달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신부님들한테 가서 얘기해줘. 수녀님들한테. 우리 목사님이 얘기하는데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저 예수의 형상 빨리 떼내라고 부르라고. 웃기만 하네 그냥. 여러분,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사신 예수님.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봐요. 나도 언젠가는 죽을 텐데 죽음 이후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된다 생각해봐요. 얼마나 멋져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하는 뭐 남편이든 아내든 자녀든 부모님이든 우리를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눈물 나지만 그 눈물이 절망의 눈물이 아닌 거예요. 희망의 눈물인 거예요. 다시 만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 그랬더니 어떤 집사님이 그러더래요. 나는 남편이 가는 천국은 도저히 못 가겠다고. 지금 뭔 얘기인지 모르지? 남편이 가는 천국은 난 못 가겠다 그러더래. 그 집사님이. 하도 남편이 그냥 거시겠나 봐. 그래도 천국 가셔야 돼. 그래도. 아멘이십니까? 응. 지옥 가면 안 된다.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는요, 죽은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찾아간 거예요. 이것이 우리 모습이라는 거죠. 우린 죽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 우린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더 이상 빈 무덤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 가서 이렇게 말하죠. 읽어봅시다. 내가 주님을 보았어요. 한 번 더요. 내가 주님을 보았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은 예수를 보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는 성도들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이유는 거기 있는 거예요. 죽은 예수 전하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분명히 다시 사셨어요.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살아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전해야 하는 복음입니다. 읽어볼까요? 예수님의 생애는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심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첫 번째가 뭐라고요? 십자가에서 죽으심. 두 번째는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심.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죽으심과 다시 사심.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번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하잖아요. 사도신경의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사도신경이. 보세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이거죠. 이게 예수님의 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전하는, 전하는 뭐가 돼야 된다? 증인이 돼야 된다. 증인이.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증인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주여, 나로 하여금 예수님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아멘이십니까? 음, 오늘 최신양 권사님이 참 기도를 너무너무 잘해주셨는데, 이번 칠십 일의 남부연에서 부족한 제가 강경지방의 감리사가 됐어요. 앞으로 대표 기도할 때는 꼭 강경지방의 감리사 되신 우리 담임 목사님 지방을 잘 이끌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멘이십니까? 하, 또 우리가 논산시 기독교연합회 회장의 직임도 잘하게 해달라고 또 기도까지 했어요.
최씨지? 어, 최씨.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담임 목사가 맡고 있는 일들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지방을 잘 섬기고 남부연회를 잘 섬기는 그런 모범적인 교회와 또 목사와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 예수님의 생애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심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믿음으로 끝까지 잘 감당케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